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형준입니다. 아, 이름 바꿨어. 행으로. 그냥 행! 대충 행! 행! 행으로 바꾸려고 생각 중인데 괜찮아요? 지금은 오후 세 시 이십삼 분이고요. 너무 늦었죠? 아, 목적지에 도착하면 지금 다섯 시 사 분으로 나오네요. 해가 떨어지겠죠? 그럼 또 추워지겠죠? 먹을 거는 지금 라면 하나 갖고 가는데요. 그 근방에 하나로마트가 있으니까 거기서 살 예정입니다. 그래도 그 지역에 가서 사야 도움이 되겠죠? 그리고 제가 거기 화장실 있는 걸 확인을 했는데, 어, 운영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뭐 오늘 하루 큰 거는 이제 참아야겠죠? 작은 거야 뭐 그런 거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어제 저녁에 체기가 올라오면서 몸이 아팠어요. 그래가지고 오늘 못 갈 것 같아가지고
일 킬로미터 앞 신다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
너이씨! 오늘 못 갈 것 같아가지고 준비를 안 했다가 몸이 조금씩 괜찮아져가지고 좀 늦었지만 부랴부랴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이게 사람은 계획을 잘하고 움직여야지 마음이 편안한데 말이죠. 대충 준비하고 가려니까 지금 마음이 아주 무겁습니다. 우후, 해가 지고 있죠? 껌껌하지만 않으면 되지 뭐. 저 뒤를 보십시오. 해가 떨어지던 말던 규정 속도로 가겠다. 경치 따위 보지 않으리. 아, 아, 내 속도가 어때서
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소재 구간입니다.
나를 다 추월해 가나요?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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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. 해 떨어진다. 해 떨어져 이제. 와, 어이구. 내 이름은 이즈리 꼭 이즈리 리스티 지게바르 별이 지고 이 밤도 알고 나면 기도하는 에코가 왜 맹맹이가 됐냐? 껌껌하지만 않으면 되지. 지금 여기를 계속 돌고 있어요.
전방에 급커브.
오늘 안에는 찾겠죠? 모르겠어요. 지금 어두워서 하나도 모르겠어요. 엄마 무서워. 와우. 화장실 못 쓰겠나 안 나와. 어, 사람도 없어. 대박. 뭐 어떻게 살아야 돼? 베개 커버 옵션 선택 잘못해가지고 이렇게 스님 색깔로. 음, 저기다. 오. 이거랑 이건 끝나는 거지 뭐. 어머! 어, 아이고 꺼졌나 보네.
잘 저 저 저 잘 저기 하고 자, 자야 여행.
어, 음, 많이 넘었는데 아직도 애기입니다.
알았어. 어.
엄마한테는. 침낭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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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으로 가 있어. 얘도 저쪽 가 있어. 오! 레이가 이렇게 넓었니? 와, 딸이 다 됐다.
갑자기 씨. 야, 말하고 움직여. 귀신이 있을 것 같아. 귀신들이 움직이는 거지. 어, 뒤에 사람들 올 것 같아. 무서워. 여기 달아야겠다. 옆에만 보이면 되지 뭐. 무서운데. 자, 바깥 풍경을 좀 보여드릴게. 보면 뭐 아무것도 안 보이죠. 보이세요? 적외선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이트슛 발사! 그래도 잘 안 보이네. 오, 이 다리 위로 차가 다니면 겁나 시끄럽겠네. 지금 현재 상황은 이렇고요. 아주 상황이 좋지, 매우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. 머리요? 이거 지금 그 뭐지? 좀 높여놓은 건데 괜찮아요. 어, 지금 짝 살짝 비, 비, 비탈졌네? 그럼 잘 때 여기 머리가 일로 가야겠다. 그럼 되지 뭐. 제가 여기다가 찍찍이를 달아놨거든요. 짝 붙지요. <laughs> 아, 이거 다 녹는다. 빨리 먹어야겠다. 아, 대충 먹을게요. 근데 지금 고기를 구워 먹어야 되는데 상도 없고요. 그냥 대충 먹겠습니다. 너무 어두운데? 여기다가 여기다가 어때? 내 뒤에 있다. 오, 별론데? 어. 좋았다. 소금, 소주. 소주는 한라산 순하니까 조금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두 병 레몬. 충분하겠어? 어! 고기가 상태가 안 좋아요. 아우, 뭐 얼마야? 이만 이천 원 받고 그래 비싼 건 아니지만 위생! 참. 또 이따가 또 소화 안 되면 또 먹어야 되니까 가스가 있어야 되겠죠? 아, 오징어 오징어 파인애플 더럽게 비싸 팔천오백 원. 핫바 더럽게 비싸 이천오백 원. 가비 가비 한잔해. 반병만. 술을 정확하게 계량을 하기 위해서 계량컵에다가 한라산은 좀 순하니까. 얼음이 녹을까봐 걱정이네. 오, 추워. 여니까 춥네 이제. 아이씨. 아, 어, 왜 이렇게. 우선 모기는 없겠지? 이 날씨에? 이게 내 동이 먹, 먹으면 배부르죠. 충분히 배부르지. 소식자니까 나는. 일단 한잔 합시다. 안주? 이거 하나 먹어. 구워 먹어, 구워 먹어. 빨리 먹고 빨리 자게. 두 점만 구워. 역시 고기 잘 못 구워요. 기대하지 마세요. 잘 보세요. 아, 더럽게 못 굽죠? 제가 이렇게 못 구울 수가 없어요. 아유, 굵은 소금이라서 잘 안 되네. 야, 너 타니? 타도 돼. 어, 연기 봐. 와, 대박. 여기 잘 나가네, 일로. 쑥쑥 나가네, 이렇게. 쑥. 어떻게 굽는 거야, 이거? 막 이렇게 막, 막 뒤집는 거예요? <coughs> 아, 집게 안 가져왔네. 하나, 둘, 아, 자, 좀 먹어보자. 소금 찍어서? 맛있어. 맛있네. 됐어, 꺼. 아우, 맛있다. 원래 막 소리가 들리는데? 맛있다. 어? 맛있네. 아유, 젓가락질 못해요. 맛있어. 한우네, 그지? 역시 한우라 맛있네. 어? 아이고. 아, 깜짝이야.
오후 일곱 시입니다.
아, 이거 왜 켜져 있지? 깜짝이야. 어디서 한 거야? 오후 일곱 시라 왜 얘기해 주는 거야? 아, 티맵이 켜져 있었구나. 어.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집에서 먹는 거랑 뭐 크게 다를 거 없어요. 그리고 물소리가 좀 들리는 거? 음! 그만 익어, 안 돼. 소시지 위에 올라가 있어. 그치? 이렇게. <laughs> 어, 좀 춥다. 아, 모자 써야겠다. 어, 따뜻해. 어, 진작 쓸걸. 파인애플 또 먹어야지. 그래서 쓰레기는 당연히 다 집으로 다 가져갈 겁니다. 하나도 빼놓지 않고 싹 다 가져갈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끼 대박 사건. 아, 음, 음, 맛있어. 아, 이거 보세요. 어? 이게 맛 먹음직스럽죠, 이거. 어허허. 맛있어. 굉장히 경사가 줘서 허리 아프네. 어? 젠장. 아, 허리야. 아우, 맛있는데 허리 아프고 춥고. 어, 이렇게 하면 되는데. 어, 여기, 이거, 어, 이거 좋다. 이, 이 자세가. 교양 있게 먹어, 교양 있게. 못 배우면 티내지 마. 음, 부드러워.
아, 아, 겨양기 먹는데, 아, 이거 뭐냐, 씨. 음. 봄에 만들었는데 겨울에 오네. 저번에는 저 화장실이 조금 제대로 된 것처럼 보였는데 오늘 보니까 못 갈 것 같아요. 저기는 못 가. 겁이 없지만 저기는 못 가. 아, 이런 거 너무 좋아. 입김 나는데 뭔가 좀 포근해. 그런 거. 옛날 포장마차에서 먹는 그런 느낌. 춥긴 한데 뭔가 포근해. 발가락은 시려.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어, 발이 시려. 어, 배부르다. 너무 많아. 이거 한 조각씩 팔아야지. 저것도 난 두 조각씩 팔면 딱 좋겠구만. 어우, 고기를 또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. 오, 잘 익었어. 이거 봐. 오. 됐어. 크게 크게 먹어. 아. 애끼지 마, 애끼지 마. 엄청 큰 거 봐. 이거 봐. 한 입에 안 들어갈 정도로. 이거 봐. 이거 봐. 이거 어떻게 먹을 거야, 이게. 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 애껴 먹어야 돼요. 안주가 없으니까. 맛있어. 맛있어. 야, 야. 음, 음, 맛있어. 음, 맛있네. 다른 분들은 이거 막 몇 팩씩 사서 어떻게 먹는 거야? 어? 아유, 어, 딱이냐? 오우, 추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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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탔어. 음, 맛있겠다. 안 돼, 오지 마. 오지 마. 오지 마. 어? 아, 추워. 아니야, 안 추워. 안 추워, 추워. 아, 손 시려. 응. 문 닫아. 거기 다 떴으니까 문 닫으면 되잖아. 아유. 아이스. 이거, 아유, 진짜 불안하다. 어, 추워. 겨울에는 어떻게 지내? 어? 야, 이것만 닫아도 춥네. 아. 난 맛있네. 구워 먹어야 맛있네. 음악 좀 듣겠습니다. 원래 이런데 음악 들으러 오는 거죠. 아, 좋아.
불만 제로. 아, 불만 제로. 이렇게 쭉쭉 버리면 되는 거지. 어우, 추워. 오호호호. 완벽해. 이제 조금만 따뜻했으면 좋겠다. 아, 나 그거 어디다 뒀지? 핫팩, 핫팩. 아니지? 장봉도 갔을 때 입었던 열조끼. 배터리. 아, 제가 방금 배터리라고 했어요? 아니, 배터리. 아, 노래가 나와. 문 닫으니까 좋다. 이거를 끼고요. 백 퍼센트. 키진, 키진 거 맞지? 오! 빨간불. 여기다 여기 주머니에다가 이제 배터리를 안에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우, 작아. 살쪘어. 아우, 좀 있으면 따뜻해질 거야. 잠궈야지. 도둑놈이 들어오면, 아, 발로 팍 차 있어요. 내가 무에타이를 이 개월이나 배웠는데, 씨. 요걸로 눈을 팍! 확실히 느낀 건 하나는 경사가 져가지고 제가 불편한 걸 수도 있지만 머리가 안 닿아야 돼요. 무의식적으로 허리를 숙이고 있어요. 허리를 피면 다니까 머리 안 닿게 하는 버전으로 지금 안 한 거거든요. 안 좋습니다. 무조건 머리가 안 닿아야 돼요. 밖에서 밥을 먹고 안에서 잠만 잔다고 한다면 상관이 없는데, 이렇게 스텔스 차박 같은 걸 하면서 좀 이 안에서 오랜 시간을 있어야 된다고 치면은 아, 무조건 여기 머리가 안 닿게 하는 버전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아, 조끼도 따뜻하고 진짜 너무 좋아요. 배부르다. 전 노래가 안 주죠. <laughs> 아, 일로와. <laughs> 캠핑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또 하나 있잖아요. 먹는 거 말고 그 있잖아요, 그거. 응? 멍멍이. 짖어봐. 어, 이거 말 잘 들어. 어, 이거 뭐 하나 먹어. 이거 뭐. 아, 이거 안 돼. 이거 염분이 많아서 안 돼. 짖어. 누누이 얘기하지만 미치진 않았어요. 그냥 무서워서 데리고 왔. 제가 원래 겁이 없는데 나이 먹으면서 이렇게 자꾸 겁이. 아, 귀, 아, 귀여워. <laughs> 이렇게 예쁠 수가 없다. 이렇게. 이거 봐. 가만히 있으라면 가만히 있고 얼마나 이뻐. 너무 예쁜 사랑을 내가 충분하지만 소화제라. 아, 상쾌하네. 어, 음, 이거 꿀맛 난다, 꿀맛. 아, 맛있다. 얘 왜 이렇게 맛있냐. 위생천도 맛있고 상쾌한 꿀맛 나고. 오호호호. 요즘 약이 너무 맛있어. 약. 이래서 약쟁이가 또 잘 먹었다. 잘 먹었어. 자자.
진짜 춥네. 어떻게 해야 돼? 바지를 저걸로 입어야겠네. 이게, 이게 따뜻해. 오, 오, 따뜻해. 어, 따뜻해. 아, 이거, 이거, 이거 비싸게 준 건데, 비싼 값을 해야 될 텐데. 어? 필파가 천이백인가? 우리나라에서 뭐, 충분히 사용할 수 가능한 거죠. 산지 일 년 됐습니다. <laughs> 처음 쓰는 거예요. <laughs> 이거 집어넣으면 그냥 끝나는 거야. 오, 장난 아님? 안녕히 주무세요. 저 자보도록 할게요. 아유, 나오지도 마. 어, 추워. 엄청 춥습니다. 오늘 이게 영하도 아닌 것 같은데 어디 갔니? 앞에? 그렇지! 거기 발바닥에 있어야지. 아니면 난 죽어. 그래, 아까 내가 핫팩 끓인 거 있어. 이쪽에 죽을 수 있으니까 여기다가 지금. 어허, 유호. 음. 일곱 시. 아우, 차가워. 물 차가운 것 봐. 어머? 와. 아우, 추워라. 아, 너무 추워요. 얼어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. 집에 가야지. 더 추워지면 못 올 것 같습니다. 저는 사망할지도 몰라요. 너무 추워. 갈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 시려. 제 수족냉증이 있습니다. 굉장히 차가워요. 겨울에 여자친구 손을 잡잖아요? 싸대기 맞고 헤어지게 되죠. 좋아, 좋아. 어, 좋아. 좋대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침낭? 자꾸 잠그는 거예요? 아우, 아우 힘들어. 한심하다고요? 어쩔 수 없습니다. 어, 잘만 넣던간 그냥 나는 왜 이렇게 못하나? 됐어, 일단 넣었어. 들어간 게 중요한 거야. 막 이렇게 막, 막 넣는 거지, 그죠? 어허허허허. 오호, 이렇게 진짜 이렇게. 대충 대충 때려넣자. 강아지도 때려넣고. 어, 조용히 해. 어, 좀만 참아 집에 가서 풀어줄게.
감사합니다. 첫 차박 성공인가요? 전 잘 모르겠는데요. 아무튼 다음에는 조금 더 심플하고 깔끔하게 진행을 매끄럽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추워지면 못 와. 내가 지금 추위를 너무 타가지고요. 저 그 집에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그냥 행! 차박 행! 어, 이거 너무 너무 단단히 붙었다. 큰일 났다. 이 방법 좋죠. 나 하지도 마. 따라하지도 마. 집에 있어. 어디로 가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어, 냄새. 고기 냄새.
일 킬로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